안녕하세요. 풋볼잡스입니다. 이피엘 사 라운드 토트넘과 아스널 북런던 더비, 저도 구독자분들과 풋볼잡스 실시간 라이브로 함께 봤는데요. 결국 이 대 이로 아쉽게 비겼지만 손흥민 페널티킥을 만드는 등 토트넘 두 골 완벽히 관여를 하며 역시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손흥민 플레이 풋잡 리뷰 go go! 전반 구 분 베르통언이 요리스에게 백패스, 요리스 골키퍼 백패스를 한 번에 롱킥으로 처리합니다. 이 볼은 아스널 수비수 두 명과 함께 중앙에서 해리케인이 헤딩 싸움을 붙여주고 포체티노의 작전대로 손흥민 섀도로서 케인의 헤딩, 리바운드를 잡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행히 세컨드된 볼은 손흥민이 받았는데 아 여기에서 이건 누가 봐도 라멜라 또는 에릭센에게 리턴 패스가 예상이 되거든요. 그런데 손흥민 리턴 패스하지 않고 과감히 돌아섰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다비드 루이스가 완전히 속아서 손흥민을 놓치고 마는데요. 이렇게 되면서 빠른 역습, 수비 다섯 명, 공격 네 명, 토트넘 오늘 경기에서 첫 번째 찬스를 맞이합니다. 수비수 한 명이 손흥민에게 전진하면서 오프사이드만까지 동시에 걷어버리는데요. 여기에서 if, 만약에 내가 손흥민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첫째, 라멜라에게 사이 패스 준다. 아, 이건 라멜라 탄력을 지켜주지 못할 상황이 될 것 같고요. 둘째, 직접 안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라멜라에게 out front로 패스 준다. 아, 이 상황도 자칫 오프사이드에 걸리거나 라멜라가 골대로부터 멀어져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결국 손흥민 라멜라의 탄력을 그대로 살려주면서 오프사이드를 피해 한 템포 빠른 킬패스를 넣어주는데요. 바로 직선 패스가 아니라 최대한 골키퍼와 일 대일 만들어주기 위해 인사이드로 살짝 감아서 넣어주는데요. 이렇게 좋은 손흥민의 어시스트를 라멜라는 오른발로 그대로 골대 쪽으로 안고 들어가면 골키퍼와 일 대일 바로 골인데요. 결국 라멜라 바깥쪽으로 쳐서 슈팅까지 때렸고 당연히 각 잡은 골키퍼에 맡겼으나 흘러나온 볼을 에릭센이 가까스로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피케이 해리케인 골, 역시 손흥민이 피케이까지 만들어주면서 손흥민 오늘 토트넘 두 골에 다 관여했지만 아스널전 아쉽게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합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봤듯이 손흥민 토트넘의 공격 전술의 핵심임을 보여줬고 천구백이십 시즌 앞으로 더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천구백이십 시즌 손흥민 선수를 함께 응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클릭, 구독 클릭 감사합니다.
Yeah, yeah.